어린이보호구역 속도 제한, 사람이 다니지 않는 새벽에도 지켜야 할까요? 새벽 4시, 한 변호사가 어린이보호구역을 시속 48km로 지났다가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어린이보호구역에서는 차량 속도가 시속 30km를 넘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자 이 변호사, 헌재에 헌법소원을 냈습니다.
어린이들은 물론이고 뭐 성인들도 통행이 거의 없는 그런 시간에도 일률적으로 개인의 행동을 제한하고 이거는 목적을 고려해서도 과하게 개인의 행동을 제한하는 것이라.
헌법재판소는 어린이보호구역 차량 운행 속도를 24시간 지키도록 하는 법이 위헌인지 검토하기로 했어요. 이 소식에 현실성 있게 단속 시간을 조정하자는 반응이 많습니다. 야간에 속도 규제를 완화하는 시스템이 없는 것은 아닌데요. 일부 지역에서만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시행되려면 여러 절차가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규제 완화에는 신중해야 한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나라의 스쿨존 24시간 속도 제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뉴스토랑을 구독하시면 매일 재미있는 소식 전해드릴게요.